에이, 너무 예쁘다.
선생님, 선생님, 짐 빠지신 거 아니죠? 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어, 이번 주에는 그 아이들 센터에 보면은 공고 올릴 때 보면은 프로필 사진 있잖아요.
네.
네.
근데 그 사진이 되게 중요하다는 뉴스 기사를 봤어요.
네, 그렇죠.
예. 인생 네컷처럼 견생 네컷 이렇게 해가지고.
아.
네.
여기
둘이, 둘이 저거 봐봐. 둘이 저거 봐봐.
기다려.
둘이야, 조금, 둘이 조금만 더.
아, 일로.
둘이야. 아, 둘이가 너무 빨리.
너무 빨리 하네.
응. 그래, 먹어라.
있는 거.
어. 근데,
어, 것 같다.
근데 약간 나온 것 같아요, 살짝.
어, 됐다, 됐다. 어, 딱 구도 좋다. 딱 구도다. 딱 구도 좋다.
우와, 우와!
일단은 목에다가 가장 한번 해보고 위에 걸쳐볼까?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와! 오! 이것도 이런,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자, 일로 오세요, 선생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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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됐다!
잘, 잘, 잘 웃기신 것 같아요.
기가 막혀. 기가 됐다. 됐다, 일로, 일로, 일로. 안 돼! 선생님! 진짜 한 입만요. 진짜, 진짜 한 입만. 이제 그냥 맡길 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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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자, 이거 맛있다, 맛있다. 일로, 일로, 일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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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둘이야, 가자.
자, 털지 마, 털지 마, 털지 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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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지 마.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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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어. 자, 먹어, 먹어. 먹는 거야, 먹는 거야.
빠르게 간식을 해주세요.
기다려, 기다려.
그래, 많이 먹어. 담비야, 여기 봐봐. 빠!
앉아.
어, 잠시만요. <laughs> 담비, 빠. 관심도 없네. 빠.
빠꾸꾸 빠빠.
<laughs> 어디 갔지? 어? 어, 어, 없어졌어.
이거를
네, 좋아요. 좋아요. 안녕. <laughs> 실키야. 실키 완전 크게 나오게.
앉아. 크게 나오게. 실키 앉아.
시선을 카메라 밑으로 살짝만 내려주세요.
시선. 실키 앉아. 아, 오.
어?
아, 잘했어.
난 더 접사했으면 좋겠어.
더 잡사.
이거를 더 돌려봐.
헉!
오.
오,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완전, 완전 대박.
좋아. 옳지. 자, 자. 들어가봐. 너가 들어가서 먹어봐. 옳지. 옳지. 앉아, 기다려. 기다려. 여기 봐, 여기 봐봐. 실키, 실키, 실키 봐봐. 여기 봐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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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공지진, 동공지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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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어떡해. 진짜 귀엽다. 아, 진짜 많이 잘한다. 이야, 너무 귀엽다. 실키 진짜 잘한다. 우와, 실키 짱이다. 실키 모르는 사람 없게 해주세요. <laughs>
퐁퐁, 우리 이거
이것만 하나 더 해볼까? 일로 와.
목걸이 해볼까요?
어디요?
여기, 여기서 해볼. 퐁퐁아, 아, 퐁퐁아, 일로 와.
그것은 뭐 끝난 것이 아니야. 와, 우주 쩐다.
아, 와, 잠깐만. 와, <laughs> 잠깐만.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야, 끝판왕. 이거 끝판왕.
제발, 제발. 아! 선생님, 선생님, 짐 빠지신 거 아니죠?
끝판왕이네. 오.
오!
그래도 건진 건 있, 있을 건 더 없어요?
아니요, 없어요. <laughs> 하나도 없어요.
아, 제발.
네.
가만히라도 있자. 가, 가, 가. 일로 와. 팽팽아. 제발.
겨, 네, 겨울아, 가자.
아, 진짜 귀엽네.
이게 출근룩이에요?
응, 출근.
어, 잠깐.
겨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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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울아.
이야, 멋있다. 아,
바로, 네. 바로.
앉아. 옳지. 어머, 딱 와서 앉는다.
겨울, 너무, 진짜, 너무 멋있다.
진짜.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다.
앉아. 에이, 너무 예쁘다. 훈남, 훈남 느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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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완전 이거 남친 룩이야. 우와, 너무 귀여워.
퐁퐁아, 우리 가만히 있는 거 한 컷만 찍고, 어, 가만히 있는 거 한 컷만 찍고 끝내자. 어?
퐁퐁씨! 일로 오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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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어, 옳지.
앉아 잘하잖아.
응, 앉아 잘하잖아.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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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유, 어, 어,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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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기다려.
기다려. 오. 됐나요?
아, 이거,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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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 뒤에 합성해야 돼.
배경 뒤에만 약간.
잘렸어. 잘렸어.
이 지금은 또 이러고 있는데. 어이구.